보이죠, 형님들? 자, sticky 7개. 자, 와일드 이쁘게 들어가야 된다. 와, 제발 부탁합니다. 오케이! 자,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림 이쁘게. 오케이, 불독! 불독 한점, 아우. 그래도 센스입니다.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 진짜 나이스. 이거 최소 50만원 이상. 최소 50만원 이상. 아, 진짜 개 나이스. 자, 올라가는 속도 보이죠? 100만원까지 될 것 같은데? 아, 50만원이네. 아. 좋았다! 또 왔다, 또 왔다! 이것도 최소 50 이상. 이것도 최소 50 이상입니다, 형님들. 아, 30이네. 아우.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와, 여기까지 오지. 아우. 자, 이것도 50만원 이상입니다. 50만원 이상이에요. 우와, 우와, 110만원. 뭐야, 미쳤다. 200 터졌다. 기가 막히게 지었어요. 근데 진짜 집을. 야, 200만원 터졌어. 와.